네, 학령인구 감소와 특기자 전형의 축소 등으로 특목고의 인기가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강원자치도 내 유일한 외고였던 강원외국어고등학교가 이천이십사 학년도부터 강원형 농어촌 자율학교로 전환됩니다. 이슈플러스 이번 시간에는 강원외국어고등학교의 주원섭 교장선생님 모시고 강원외국어고등학교의 전향에 대한 이야기 나눠봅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먼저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강원외국어고등학교 주원섭입니다.
네, 선생님 지금 강원외고가 이천이십 년, 아, 이천십 년도에 문을 열었습니다. 강원도 내 유일한 외국어 고등학교로 기억이 되고 있는데요. 지난 십사 년 동안 많은 성과도 있었을 것 같고, 하지만 또 어떤 학교였던지 잘 모르는 분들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같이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그 강원외국어고등학교는 이천십 년도에 개교를 하면서 전국의 외국어 고등학교가 서른두 개에서 우리 학교가 개교함으로 해서 외국어 고등학교가 서른세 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후발 주자였지만 십 년간 선생님들의 어떤 열정으로 상당히 어, 진학면이나 프로그램적인 면에서 음, 서른세 개 외국어 고등학교 중에서 십 위 안에 드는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그런 학교로 발돋움하였습니다.
네. 네요.
올, 올해에도 지금 서울대학교에 다섯 명, 그 다음에 연세대학교가 세 명, 고려대가 열세 명 등 뭐 서울에 있는 어떤 유수대학에 상당히 많은 진학을 했습니다.
네.
음, 물론 이제 진학 성과가 다는 아니지만, 예, 어쨌든 그런 요즘의 어떤 입시 제도가, 음, 어떤 학습적인 면만 보는 게 아니라 다른 학생들의 활동이라든지 그러한 것들을 같이 보는 어떤 시스템이기 때문에, 음, 학교가 어떤 전체적인 교육 활동이, 어, 바람직하게 운영되고 있다.
그렇죠. 네. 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십사 년 만에 농어촌 자율학교로 전환을 추진하시는 이유는 어떤 게 있을까요?
그 외국어 고등학교라는 것이 사실은 어, 어학 쪽에 관심 있고 능력 있는 아이들을 교육하는 기관이라고 보면, 어, 요즘 이렇게, 어, 십사 년간 그 학교를 운영하면서 어학이나 그런 쪽에 치중하다 하기보다는 어떤 진로적인 면에 치중하다 보니까 원래 외국어 고등학교의 어떤 설립 목적에 맞지 않는, 맞을 수 없는 교육과정과 그런, 음, 운영이 불가피하게 되는, 어, 그러한 면들.
네. 아, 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지금, 어, 전반적인 사회의 흐름이, 사회의 흐름이, 어, 자연 계열 쪽에 지금 중학교 삼 학년 아이들 중에서 공부 좀 하려는 아이들의 성향이, 공부를 하고 싶어하는 아이들의 성향이 어떤 성향을 띠고 있냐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어, 문과적 성향을 띈다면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자연계적인 성향을 띠고 있고요.
아,
근데 반면에 외국어 고등학교는 문, 어, 인문계만 운영할 수 있어요.
그렇죠. 네.
문과만 운영할 수 있으니까 우리 학교에서 수용할 수 있는 아이들이 이십 퍼센트 정도뿐이 안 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니 그 팔십 퍼센트의 학, 학생들을 우리가 수용하기 위해서, 어, 좀 더 우리 학교의 교육 과정을 다변화시킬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농어촌 자율학교의 전환을, 어, 생각하고, 어, 추진하였습니다.
네.
예.
네. 이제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신입생부터 정말로 모집 대상이 좀 바뀌게 될 것 같은데 어떤 것들이 좀 바뀌게 됩니까?
음. 음. 농어촌 자율학교로 전환하게 되면 자연계열인 예, 수학이나 과학 과목의 어떤 심화 과목들을 우리가 개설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자연계적인 성향을 띠는 학생들이 본교에, 어, 입학하였을 때 이제는, 어, 그러한 자연계적인 심화 과정을 운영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강원 외국어 고등학교의 교명이 계속, 음, 유지되는 걸로 이제 되어 있고요. 그래서 특별한 어떤 그런 일이 없다면 강원 외고로 계속 가는 것이고, 그 만약에 강원 외국어 고등학교의 교명을 바꿔야 된다고 이제 이야기가 되면 그것은 이제 삼 년 후에, 삼 년 후에 구성원들이, 어, 졸업생, 그 다음에 학부모, 또 학교 구성원들의, 어, 뜻을 모아서, 어, 그거는 그때 가서 결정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모집 정원은 몇 명 정도가 될까요?
지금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지금 현재 정원은 백이십오 명인데 지금 아직은 도교육청하고 협의 단계에 있습니다.
기존의 양구라는 지역의 특성상 강원 외고가 위해서는 외고이기 때문에 강원도 또는 전국에 있는 우수한 인재들을 영입할 수 있었다.
음, 음,
이제 특목고가 아닐 경우에는 경쟁력이 저하될 것이라는 우려들도 있거든요.
음,
음. 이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음, 기본적으로 이제 그 저희 학부모님들이나, 어, 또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게 특목고의 어떤 지위가 상당히 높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laughs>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특목고여서 어떤 특별하게 그 학생들이 어, 우리 이제 특목고를 나와서 대학을 갈 때 상당히 뭐 유리한 점이 있다거나 어, 그러한 점이 없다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음.
그다음에 농어촌 자율학교로 전환되면서의 장점이 어, 강원 외국어 고등학교라는 어떤 특목고의 장점보다 더 큰 거는 물론 이제 자연계도 운영할 수 있다는 어떤 그런 장점도 있지만 본교의 농어촌 지역에서 거주하던 학생들이 본교로 진학하게 되면 대학을 갈 때 농어촌 전형이라는 아주 유리한 전형으로 대학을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보면 오히려 강원 외국어 고등학교였을 때보다는 농어촌 자율고로 전환되는 됨으로 해서 이점이 훨 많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강원외고 같은 경우에는 뭐 공부를 잘 시키는 학교로도 많이 알려져 있었고요.
음, 음,
또 기숙형 학교이기 때문에 사교육비 부담이나 이런 것도 좀 줄일 수 있다고 학부모들은 알고 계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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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런 것들도 그 농어촌 자율학교가 전형이 돼도 학력 중심의 어떤 기숙형 학교에서의 장점들은 그대로 유지가 되시는 거죠?
음. 한 학년이 다섯 개 클래스에서 여섯 개 클래스로 생각하고 있는데, 어, 대략 문과가 두 개 반, 여섯 개 클래스였을 경우 문과 두 개 반, 자연계 네 개 반 정도, 또는 다섯 개 반을 운영했을 경우에는 문과가 한 개 반, 역시 자연계가 네 개 반, 이런 형태로 운영할 거라고 저희는 계획을 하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자연계 학생들을 위한 어떤 심화 학습, 그러니까 물리, 화학, 생물, 지구과학에 대한 어떤 또 수학, 가장 중요한 게 수학인데 본교의 수학 선생님들은 어떤 그 경험이나 어떤 능력 면에서 저는 전국의 어떤 학교하고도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훌륭한 선생님들이 계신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마찬가지로 물리학, 생물, 지구과학도 현재 그러한 과목을 담당하고 계시는 선생님들이 계시고, 또 그러한 선생님들을 보강할 능력 있고 훌륭한 선생님들을 보강할 지금 계획이 있습니다. 외국어 고등학교인데 그 자연계열 과목을 심층적으로 교육할 수 있는 학교로 어 이제 발돋움하는 거다. 더 아이들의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그런 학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운영되는 기숙사라든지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은 더 심층적으로 운영될 거고요. 예, 그리고 그 다음에 본교의 가장 큰 장점은 전원 기숙사 생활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숙이나 자취는 내가 하숙하면서 내 스스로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면, 전원 기숙사 학교의 장점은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그 기숙사 생활조차도 학교에서 관리해주고 선생님들이 또 이렇게 관리를 해주고, 또 모자란 수업, 모자란 내가 좀 뒤떨어지는 학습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이 저녁에 남으셔서 다시 또 일 대일로 멘토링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분위기이어서 상당히 부모님들도 맡길 수 있는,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런 체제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뭐 이제 정말 내년부터 학생들을 새롭게 모집을 하셔야 되고요.
음. 음. 음.
입학 설명회가 십오일 춘천을 시작으로 삼십 일 원주까지 강원도 내 곳곳을 순회하시면서 진행이 된다고 들었습니다.
음. 예. 음. 음. 음.
자녀가 있는 부모라면 모두가 관심이 있으실 것 같은데 다 참석하기는 어려우실 거예요.
음. 음.
이 진학을 앞둔 학생과 학부모들에게 강원외고에 대해서 좀 하실 말씀이 있다면, 아니면 진학하실 때 이런 걸 고려하시면 좋겠다 말씀 주실 게 있다면 끝으로 인사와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지금 우리가 추구하는 그 농어촌 자율학교는 어, 자율학교인데 자립형이 아니라 공립형 자율학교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의미냐면 자율학교인데 나라에서 돈을 대줘서 학생들에게, 학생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학부모와 학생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그런 학교라고 이해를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본교는 어, 지금 외국어 고등학교 어떤 문과만 갖고도 문과만, 문과만 운영할 수 있는 그런 환경 속에서도 어, 진학률이나 프로그램 운영 면에서 어, 상당히 그 좋은 성과를 저는 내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폭을 문과 중심에서 문과와 자연계를 운영함으로 해서 이제는 어, 지금까지는 한계가 있었다면 이제는 자연계까지 운영함으로 해서 어, 진학면이나 프로그램적 면에서 민족사관고등학교라든지 내지는 공주한일고등학교라든지 그런 학교와 어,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다.
예.
그러니까 돈을 적게 들이고 사교육 없이 전국의 명문고등학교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그런 학교로 발돋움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됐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앞으로도 정말 제일 호 강원형 농어촌 자율학교로서 음. 지역 학생들을 위해서 많은 역할을 해주실 것을 음. 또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이슈플러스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칩니다. 고맙습니다.